우리 다섯 마리들 갓 나온 양 등갈비. 이거는요. 맞춰왔어? 이거는 저희가 판매를 더 이상 하지 않는 제품이긴 한데, 아, 마치 이건 좋아? 뚱이였어! 자, 기다려 기다려. 누나가 줄게. 마초 한 개 먹어봐. 뚱이 갖고 갔어. 마초 안 먹을 거야? 마초 거 어딨어? 여기 있잖아. 마초 침대에 있잖아. 어? 갖고 가서 먹어. 이것 봐, 뚱이 형아 엄청 잘 먹네. <laughs> 마초야. 그치, 그게 네 거지. 어. 향긋한 양갈비 냄새가 나요. 우와, 우리 비치 저 눈치 빠른 애 좀 봐요. 들어가 하면 원래 주거든요. 먹어 먹어. 비치 거야, 비치 거. 아, 먹어. <gasps> 우리 저도 이렇게 하면 돼, 안 돼? 안 돼요, 안 돼. 큰 거 좋습니다. 먹어봐. 자, 또 뜯어. 이거 약간 양고기 냄새 나는데 뼈에 살코기가 많이 붙어 있어갖고 걔들이 좀 잘 먹습니다. 근데 판매하기에는 이게 너무 잘 상해가지고 저희가 판매는 중지한 제품인데 슈퍼집개아들 특전이죠. 어, 재고 남은 것들 먹어치우고 있습니다. 뚱뚱아, 이거 누구 거야, 누구 거?
어, 뚱뚱이 거야. 너무 딱딱한 뼈는 못 주는데 뚱이 노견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뼈 먹는 걸 아직 좋아해갖고 그래도 얘만 맨날 살코기를 줄 수는 없으니까. 뚱아 많이 먹어.
비치 많이 먹어. 비치야, 맛있어? 아이, 잘 먹네 우리 비치. 시꺼매가지고 완전 시골개 다 돼서. 마초가 뜯고 있어? 어, 맞아 맞아, 미안해. 누나 방해 안 할게. 쟤 좀 예민해가지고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씹네. 마초 많이 먹어. 아이고 잘 먹어요. 치석을 구석구석 다 빼주는 슈퍼집네 뼈 간식입니다. 아이고 잘 먹어.